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량이지요. 황영묵 24 한화 이글스 은 지난 19일 청주구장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두 차례 실수를 범했다. 둘 다 4회에 발생했다. 2루수로 출전해 두 번 모두 포구 실책을 저질렀다. 실책은 실점으로 연결됐다. 안타 2개를 치며 경기를 마쳤으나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었다. 20일 경기에 출전하지 않고 쉰 그는 21일 기아 타이거즈전에 다시 2루수로 나섰다. 그리고 22일 비로 취소된 뒤 23일 더블헤더에는 두 경기 모두 교체 출전했다. 컨디션 조절 시간을 가진 후 25일 대전 두산 베어스전에 다시 2루수 겸 7번 타자로 나서 안타 2개를 치며 활약했다. 수비에서도 실책의 흔적은 지운 듯했다. 25일 경기 후 청주 실책 얘기에 황영묵은 기량이다라고 담담히 답했다. 황영묵은 이어 실수 후에도 내게 타구가 오길이라고 생각한다. 실수를 만회해야 한다. 나도 많이 실망했지만 부정적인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 경기 전 수비 연습을 많이 했다. 캠프 때부터 수비 코치님과 했던 걸 천천히 하나씩 복습하며 내가 방심하지 않았나 반성했다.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다. 실책 후 심리 극복법은 연습이었다. 황영묵은 수비 연습을 많이 한다. 경기 전에 일부러 더 많이 하려 하고 어려운 타구를 많이 쳐달라고 코치님께 요청한다. 최대한 기본기를 생각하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려 한다고 밝혔다. 성일중 충훈고 출신인 그는 지명받지 못해 대학에 진학했다. 그러나 1학년을 마치고 중퇴했고 독립구단으로 향했다. 이후 야구 예능 최강야구에 출연해 이름을 알렸고 한화 유니폼을 입게 됐다. 올해 처음으로 프로에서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황영묵은 58경기에서 타율 0.318, 1홈런 OPS 0.759를 기록 중이다. 꾸준한 타격 비결로 황영묵은 좋은 공은 치고 나쁜 공은 철저히 안 치려 한다. 운 좋은 안타도 많은데 그게 내 장점이자 무기, 기술이라고 본다며 꼭 증명하고 싶다고 말했다. 특히 레그킥에 대해선 강동우 타격 코치와 의견이 일치했다. 황영묵은 개막 엔트리에 들었다. 2군으로 내려갔을 때 당시 2군 코치셨던 강동우 코치님과 많이 대화했다. 좌타자셨던 만큼 조언을 많이 해주셨다. 강동우 코치님이 딱 그 부분을 짚어주셔서 2군에서 연습하고 경기에 적용해봤다. 나에게 잘 맞는 것 같았다며 레그킥은 원래 힘을 모으는 동작인데 난 그런 느낌보단 컨택 능력을 높이려 했다.
개인적 생각이었는데 강동호 코치님께 말씀드린 게 잘 맞았다고 설명했다. 올 시즌 한화의 대표 스타였던 그는 올스타전 팬 투표 2위를 기록했다. 그러나 결국 올스타전 출전은 무산됐다. 황영묵은 올스타전은 생각 안 했다. 팀에서 한 경기라도 더 뛰어 내 자리를 잡는 게 목표다. 그렇게 크게 아쉽진 않다. 내 자리는 아니라고 본다며 한화의 황영묵으로서의 활약을 다짐했다. 아래는 온라인 커뮤니티 댓글 일부입니다. 강동호 코치와의 소통을 통해 타격 폼을 개선한 이야기가 인상적이에요. 선수와 코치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주는 사례 같습니다. 앞으로도 코치진과 잘 소통하면서 계속 발전해 나가길 바랍니다. 올스타전 투표 결과에 대한 황영묵 선수의 반응이 정말 멋집니다. 개인의 영광보다 팀에 더 집중하고 자신의 자리를 잡는 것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모습이 프로답네요. 이런 팀 우선적인 자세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황영묵 선수의 겸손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꼭 증명하고 싶다는 말에서 그의 열정이 느껴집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계속 노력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응원하겠습니다. 실수 후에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황영묵 선수의 모습이 대단해요. 안 좋은 생각에 빠지지 않고 극복하려는 자세가 정말 프로답습니다. 이런 정신력이 있기에 더 큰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황영묵 선수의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실책 후에 더 열심히 연습하고 어려운 타구를 요청하는 모습에서 그의 성장 의지가 느껴져요. 이런 자세로 계속 노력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믿습니다. 독립리그를 거쳐 프로에 입단한 황영묵 선수의 스토리가 정말 감동적이에요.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룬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의 성장 스토리를 지켜보고 싶습니다. 황영묵 선수의 타격 능력이 정말 대단해요. 3할이 넘는 타율과 함께 OPS 0.759를 기록하고 있다니 놀랍습니다. 이런 좋은 성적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길 바라며 앞으로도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해주길 기대합니다. 실책 후에도 나에게 타구가 와라라고 생각하는 황영묵 선수의 모습이 정말 멋져요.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극복하려는 자세가 프로다운 모습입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황영묵 선수의 성장 과정을 보면 정말 대단해요. 대학을 중퇴하고 독립야구단을 거쳐 지금의 위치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지 상상이 됩니다. 이런 경험들이 앞으로의 야구 인생에 큰 힘이 될 거라 믿어요. 실책 후 더 열심히 연습하는 황영묵 선수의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런 노력이 있었기에 지금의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겠죠. 앞으로도 이런 자세로 계속 발전해 나가길 바랍니다. 한화의 미래가 밝아 보여요. 황영묵 선수의 타격 철학이 흥미롭네요. 좋은 공을 골라치는 것과 함께 운 좋은 안타도 자신의 무기로 생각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좋은 성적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꾸준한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강동우 코치와의 소통을 통해 타격 폼을 개선한 이야기가 정말 좋네요. 선수와 코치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앞으로도 코치진과 잘 협력해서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황영묵 선수의 성장 스토리는 정말 영화 같아요. 미지명 선수에서 독립리그를 거쳐 지금의 위치에 오기까지. 그 과정에서 겪었을 어려움과 좌절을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이런 경험들이 지금의 강한 정신력을 만들어냈겠죠. 앞으로도 그의 야구 인생이 더욱 빛나길 바랍니다. 한화 팬으로서 정말 자랑스럽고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실책 후 실력이다라고 말하는 황영묵 선수의 태도가 정말 프로답습니다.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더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이 존경스러워요. 이런 겸손하면서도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야말로 진정한 프로의 모습이 아닐까요? 앞으로 그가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황영묵 선수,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황영묵 선수의 타격 철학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좋은 공을 골라치는 것은 물론이고 운 좋은 안타도 자신의 무기로 생각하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대단합니다. 이런 태도가 지금의 좋은 성적으로 이어진 것 같아요. 3할이 넘는 타율과 OPS 0.759는 정말 대단한 기록이죠. 앞으로도 이런 좋은 성적을 유지하면서 팀의 주축 선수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황영묵 선수의 미래가 정말 기대됩니다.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끝났습니다. 댓글 섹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